이거 보세요. 이곳 작은 골짜기 옆에서 이렇게 풀성대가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아, 오늘 새벽 일찍 출발해서 아, 산속에 들어와 있고, 여기서 한 1시간만 가면 제가 매년 다니는 아, 병풍취, 병풍쌈이라고 하죠. 그냥 병풍취라고 할게요. 병풍취들이 자라는 곳에 갈 수가 있고요. 그곳에 가면은 아, 이 병풍취들이 상당히 많고 곰취가 많아요. 어제 제가 산에서 마지막에 눈을 찔렸어요. 나무가지에. 어우, 나무가지가 갑자기 잡고 있는데 그게 부러지면서 쳐가지고 하, 엄청 아팠어요. 화장지를 딱 대는 순간에 피가 <laughs> 피가 화장지에 피가 쫙 묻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생각하고 검색어 산을 내려가서 검색하는 가장 어, 가까운 곳이 한 시간 거리더라고요. 갔더니 다행스럽게 이 하얀, 하얀 자를 찔렸는데 깊숙이 찔러 가지고요. 어, 조금만 더 찔렸으면 위험할 뻔했다 그러더라고요. 다행스럽게 보호렌즈하고 그리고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이제 아픈 건 없고요. 앞이 흐릿해서 이쪽 눈이 흐릿해서 그런데요. 산행 다닐만 하고요.
아, 계획을 잡아가지고 산행을, 산행을 다니기 때문에 오늘은 이곳을 와야 돼요. 이곳을 와야 되고 빨리 올라갔다 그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한참을 이동해서 드디어 왔습니다. 이곳에 왔더니 온통 단풍취들이 아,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서 조금 한 삼십 분 정도 더 가면은 병풍취와 곰취 눈에 들어올 겁니다. 자, 그 병풍취, 곰취가 자라는 곳까지 계속 가볼게요. 자, 병풍취가 자라는 곳까지 왔고요. 병풍취들이 보이네요. 적당하게 지금 성장해 있는 병풍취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병풍취들이 있어요. 자, 여기선 제가 유일하게 병풍취를 채취해요. 왜 그러냐, 여기는 엄청나게 넓은 병풍취 밭입니다. 병풍취 밭이고요. 그리고 병풍취들이 성장을 잘 해요. 그리고 많이 번져 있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있고, 이거보다 더 큰 병풍취들이 이곳에서는 모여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곰취도 있고 어린 병풍취도 있고요. 엄청나게 병풍취들이 많이 자라는 곳이고요. 여기서는 제가 병풍취를 한번 채취하다가 아, 제 동생도 주고 후배도 주고 합니다. 저는 병풍취는 이거 팔진 않아요. 저는 병풍취 팔려고 채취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늘상 영상에 담기 위해서 다니는 거고, 어, 그리고 제 동생들이 병풍취를 좋아해요. 그래서 매년 동생들 먹을 것들 갖다 주고 합니다. 하, 엄청나게 많지요? 아, 지금 저 꼭대기까지 병풍취들이 많아요. 제가 올라가면서 병풍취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전체가 다 병풍취예요. 전체가 다 병풍취고 많다. 그쵸? 넓어도 엄청 넓어요. 병풍취 이 군락지가 여기는 이렇게 넓은 병풍취 군락지가 몇 개씩 되고, 아유 이거 보세요. 벌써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다 병풍취입니다. 이게 일부고요. 이거 보세요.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여기. 그쵸? 저 위쪽에 가면 또 있어요. 한번 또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 위로 올라가 볼게요. 곰치 보세요. 이곳에 곰치도 딱 좋게 커 있습니다. 그쵸? 이곳에 오면은 하루를 갖다가 곰치와 아, 병풍취를 채취하곤 합니다. 저 위에 병풍취 있는 데까지 가는 중이고요. 꽃을 피우고 씨앗을 키울 아이들이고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우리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요, 모든 것을 갖다 돈으로만 보면은 산에 나만 아는 게 없어요. 어느 정도, 예, 어느 정도만 해야지요. 이걸 다 돈으로만 본다면은 그렇잖아요. 우리들이 전문적으로 산에 다니는 사람들이 마구잡이를 하면은 나만 아는 거 진짜 없어요. 산에. 이렇게 있어도 남겨놔야 돼요. 어느 정도 남겨놓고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하고, 마구잡이는 절대로 안 돼요. 마구잡이는 절대로 안 돼요. 이런 아이들이 있어야 번식을 합니다. 저요? 안 한 거 아니에요? 저 이렇게 했어요. 이거 보세요. 저 이렇게 저 이렇게 땄어요. 이거 보세요. 안 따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서 따면서 다녀요. 어, 우리가 쌈으로 먹는 쌈 중에서 가장 큰 게 병풍쌈이지요. 이 병풍취가 가장 크고요. 아직 크지 않아요. 더 커야 되고, 여기서 먹을 정도만 조금 가지고 갈 겁니다. 잘 봐서 꽃대가 안 올라오는 걸로 해서 골라서 하시면 돼요. 아, 여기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채취하고 병풍취들이 아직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고요. 아, 여기서 자, 이런 꽃대 올라오는 건 하지 마시고 중간에서 하나씩 이렇게 채취해 가면 됩니다. 아, 이거 봐요. 많지요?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서 중간에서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아, 얘는 씨앗 번식과 뿌리 번식을 어, 같이 하는 아이입니다. 이 병풍취들은요, 뿌리 번식과 씨앗 번식으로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이고, 보자. 크죠? 다 채취하면요, 여기 남아나는 거 없어요. 아, 많다. 단풍취들을, 와, 좋아요. 아주 좋고, 이거 보세요. 우산나물들 올라온 거 보세요. 우산나물들도 아주 좋고요. 단풍취 풍성하다. 당귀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거 보세요. 우산나물들 <laughs> 딱 좋다 먹기. 지금 단풍취와 우산나물들 딱 좋아요 먹기가. 많다, 많아. 이곳까지 병풍취들이 이렇게 번졌네요. 예전에는 이곳에는 병풍취가 없었는데 병풍취들을 위에까지도 이렇게 조금 조금 번졌어요. 이거 보세요. 요 아래까지 해가지고 어, 이것도 병풍취가 이제 자라나는 곳이네요. 어린아이들도 이렇게 있고 <laughs> 저 아래까지들 있네요. 아이고, 예쁜 거 보세요. 제가 여기 오면요, 유일하게 여기에서는 병풍취를 한 가방 해가요. 병풍취 한 가방 해가고, 아, 다른 곳에서는 채취를 안 해요. 근데 이곳에서는 딱 한 가방 해가지고 다닐 그러한 곳입니다. 왜 그러냐면 워낙에 병풍취들이 많이 자라서요. 병풍취는 딸고 안 딸고 벌써 딱 만져보면 알아요. 어, 꽃대가 올라온 아이들은요, 만져보면 이렇게 두꺼워요. 벌써 손에 딱 두껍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쫙 뻗었고, 그리고 부들부들합니다. 지금 올라오면서 병풍취들이 계속 있어요. 흔들흔들 바람이 흔들리고 있고 이렇게 있고요. 어, 먹을 만큼 지금 채취해 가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많아요. 병풍취가 많아도 엄청나게 많고요. 아, 저 위에도 있고요. <laughs> 여기서 저 여기도 있고, 여기서 조금만 더 해가지고 그러고 가야 되겠어요. 가방 하나는 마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조금 부족하고요. 자, 이 가방 하나 채워가지고, 이거 보세요. 좀 병풍취들 보세요. 아이고, 많아요. 많어. 많아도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요. 야, 이렇게 병풍취가 있어서요. 병풍취를 채취하다가 밑에를 봤더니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게 삼이고요. 예, 어린 삼인데 주변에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야, 어린 병풍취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요거 하나 딱 있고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laughs> 아이 참. 음, 나무에 앉아서 지금 간식을 먹고 있어요. 아, 새소리 정말 좋아요. 이곳 산은 병풍취가 정말 정말 많아요. 제가 다 돌아보려면은요 끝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만 보고요. 다른 데 올라가면서 한번 또 다른 곳을 찾아보가면서 한번 이동을 하려고 그래요. 한 가방을 했으니까요. 자, 여기 이렇게 작게 꽃대들이 올라와요. 이거 보세요. <laughs> 꽃대들이 올라오고요. 아유, 다발다발 해가지고서 자라나고요. 아유, 진짜 병풍취는 많아요. 근데 올해 희한하게 곰치가 안 보이네요. 병풍취랑 곰치랑 항상 같이 채취하던 곳인데 병풍취들은 많은데 곰치가 안 보여요, 올해는. 음, 저기까지 곰치들이에요. <laughs> 아, 이제 산을 내려가려고 합니다. 촬영을 더 했으면 좋겠는데요. 오후가 되니까 눈이 아파요. 눈이 아파가지고 내려가야 되겠어요. 진통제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진통제를 안 가져왔네요. 차에다 두고 왔어요. 진통제 먹고 그래야 되겠어요. 아, 눈 아프다. 오후가 되니까 아프네요. 후.
지나다가 분위기가 괜찮아서 혹시나 이곳은 뭐가 있을까 궁금해서요. 눈은 아픈 건 아픈 거고요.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들어와 봤고요. 오자마자 이렇게 어린 당귀가 있고요. 뻥이다리 아지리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 호라비 꽃대들도 있고 분위기는 괜찮은데 이쪽으로 한번 살살 보면서 다니다가 다시 내려가야 되겠어요. 한번 볼게요. 제대로 들어왔어요. 역시 뭔가가 있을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였어요. 네? 들어왔더니 이거 보세요. 어이구, 여기 곰치들이 이렇게 잔뜩 모여서 자라네요. 저 위에까지 곰치가 많네. 이거 봐요. 허허, 곰치들 봐요. 저 아래까지 해가지고 곰치 밭이네 여기 또. 하하. 야, 이거 봐요. 곰치 밭들. 저 위에까지 곰치네. 여기서 곰치 조금 따야 되겠어요. 이렇게 많은데 뭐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딸 수 있을 정도의 크기들이고요. 오, 이거 봐요. 저, 저쪽까지 해서 곰치를 좀 따야 되겠어요. 오, 호라비 꽃대들도 있고요. 보세요. 곰치들 조금 딸게요. 저 위에 많다. 곰치가 자라던 곳에서는 곰치들이 안 보이고요. 어, 이렇게 지나다가 이곳에서 곰치 군락지를 발견했습니다. 이 곰치들이 있고요. 어, 여기 곰치도 이렇게 많고 당귀들도 있고 해요. 어, 곰치 조금 따갈 겁니다. 조금 따서요 가져갈 겁니다. 역시 내려왔더니 이렇게 곰치가 있고요. 곰치 군락지고 지금 계속 곰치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어, 산나물은 채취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문제죠. 이 산나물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오위에 따는 애들은요 거의가 시들어 버려요. 그래서 얘를 시들지 않게 잘 가져가는 게 가장 큰 관건이죠. 아, 이거 곰치 군락지다. 아, 이렇게 넓은 곰치 군락지를 또 만났습니다. 한 군데를 또 찾았어요. 느낌이 <laughs> 한번 내려오고 싶어서 내려왔더니 이래요. 아휴, 야, 곰치 많죠? 곰치가 엄청나다. 이제 요거까지만 하고 저는 그만하겠습니다. 하, 어린 곰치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게 어린 곰치들이요. 앞으로 여기서 더 많은 곰치들이 올라온다는 거죠. 그쵸? 아, 이 어린 곰치들 보세요. 굉장히 어린 애들이 이렇게 많아요. 호. 자, 이제 새로운 곰치 자리를 또 한 군데 찾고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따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빨리 내려가야죠. 아유, 덥다. 아유, 아유, 빨리 가서 약 먹어야지. 아, 산을 다 내려와서요. 지금 계곡으로 왔어요. 와, 발 시려. 어, 물이 정말 발이 시리네요. 아, 피로하고 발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